오늘은 집에서 부모님 뵙고 오는 길이거든요. 그래서 집을 갔다 오는 거기 때문에 딱히 잘 보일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렌즈만 끼고 오늘 따로 화장은 전혀 하지 않았어요. 오늘도 빵순이는 빵을 사왔죠. 와, 오늘 진짜 가족들이랑 오랜만에 외식을 했는데 지금 오늘 횟집 가서 회하고 초밥하고 매운탕하고 하여튼 많이 먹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흰 티에 사실 막 뭐 국물 튀긴 거 그런 거 지금 자국이 진짜 많아요. 아, 우유가 진짜 많이 없어요, 지금. 진짜 오늘 우유 살까 고민했는데 사실 많이 남은 줄 알고 우유를 안 샀거든요. 근데 우유가 진짜 많이 없네요. 그냥 입 대고 마셔야겠어요. 아, 오늘 산 빵이 그 앙버터? 앙버터하고 프렌치파이? 그거 사왔어요. 앙버터 되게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포카리를 엄청 열심히 마셔서 지금도 포카리 쟁여놓은 게 있는데 요즘은 잘 안 먹은 것 같아요, 포카리를. 와, 처음에 앙버터가 나왔을 때 진짜 신세계였는데. 아, 그리고 저 이제 바게트 종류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저번에 마지막으로 원장님 뵀을 때 베이글 이런 거 조심하라 하셨는데 바게트. 지금은 되게 잘 먹는 것 같아요. 그래도 아직 좀 조심해야 되나? 근데 진짜 요즘 가리는 거 없이 다 잘 먹고 있어요. 오늘 진짜 열심히 먹었어요. 오늘 가족들도 다 인정했어요. 저 오늘 정말 잘 먹는다고. 왜냐면 이제 또 내일부터 콘서타 먹어야 되는데 그럼 또 살 빠지니까 오늘 같이 쉬는 날에 정말 열심히 먹어줍니다. 아, 근데 앙버터가 제가 생각한 것보다 좀 별로네요. 근데 어떻게 버터 덩어리를 여기다 넣을 생각을 하지? 처음에 앙버터 나왔을 때는 아, 저렇게 느끼한 걸 어떻게 먹나, 버터 덩어리를 어떻게 먹지 했는데 역시 경험이 중요한 법. 너무 맛있어요. 와, 진짜 갸름하다. 이제 윤곽 끝나고 좀 코성형을 되게 하고 싶었었어요. 근데 나중에 지나서 생각해보니까 코성형을 하면 너무 티가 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한동안 마음을 접고 있다가 요즘 그 실외 마스크 의무 해제잖아요. 근데 이제 마기꾼이 그 하관도 중요한데 여기 중안부? 코? 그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금 그 코끝이 약간 뭉뚝한 것 같아서 아, 코 성형을 할까 했는데 그래도 안 하는 코는 안 건드리는 게 낫겠죠? 이 코가 되게 재수술 그게 높다고 해가지고 일단 코는. 그리고 제가 약간 눈이 몰려있는 상이라서 여기 중간에 코가 이렇게 우뚝 솟아있으면 더 몰려 보인 것 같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윤곽하시는 원장 선생님도 저는 코를 진짜 정말 할 거면 엄청 잘하는 선생님께 받아야 된다고 하셨어요. 지금도 윤곽한 건 후회를 안 해요. 되게 만족을 하는 편이죠. 오히려 저는, 그리고 저는 이렇게 마스크 의무 해제가 빨리 풀릴 줄 몰랐는데 되게 시기를 잘 탄 것 같아요. <laughs> 타이밍이 <laughs> 좋았죠. 아, 빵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나라 빵이 비싼 편이라면서요. 저 같은 빵순이들은 빵 좀 싼 곳에서 살고 싶어요. 저는 진짜 밀가루 성애자라 면이나 빵 이런 거에 진짜 환장하는 것 같아요. 오늘도 횟집 가서 우동 한 3그릇 먹었어요. 왜 이게 더 비싼데? 이게 2배는 더 비싸거든요. 버터 때문에 그런가? 하여튼 근데 이게 더 맛있어요. 빵을 이렇게 두 손에 들고 번갈아 먹을 수 있다는 것은 행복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오늘 가족들이랑 횟집 가서 외식했다 했잖아요. <laughs> 웃긴 게 엄마하고 동생은 저 성형한 거 알거든요. 엄마한텐 제가 말씀을 드려서 엄마는 알고, 동생은 엄마가 말해서 알고, 아빠는 지금까지 몰라요. 그냥 제가 살이 많이 빠졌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살이 빠진 것도 맞으니까 그냥 살 빠졌다고 하니까 성형한 거 진짜 의심도 안 하던데요? 이렇게 그걸 모를 수가 있지? 제가 봤을 땐 좀 차이가 나는데 이게 성형을 했을 때 남들이 가장 빨리 알아채는 부위가 눈하고 코인가 봐요. 진짜 오빠가 그래도 어느 정도 제가 바뀌면은 바뀐 거를 조금 잘 파악을 하는데 몰라요, 아직까지. 말 안 하고 살면 평생 모르실 것 같아요. 아, 이거 생각보다 너무 딱딱한데? 너무 좀 아직 두 달도 안 지났고 한 달 좀 지나서 오늘 며칠 차인지 지금 오늘 며칠 차지? 하여튼 오늘 며칠 차인지 모르겠는데 한 달 좀 넘었거든요? 근데 진짜 지멋대로 다 먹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저 어제도 빵 먹었어요. 어제는 이제 동생이 크리스피 크림 가서 도넛을 사왔는데 제가 요즘 되게 던킨을 맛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동생이 사온 크리스피 크림을 먹으니까 아무래도 <laughs> 아, 역시 크리스피 크림이 더 맛있구나를 느꼈어요. 던킨도 맛있긴 한데 제가 그동안 던킨만 먹으니까 맛있다고 생각을 했었나 봐요. 사실 저는 부모님이랑 같이 살 때 밥을 거의 안 먹었거든요. 김밥이 있어도 저는 어떤 스타일이었냐면 엄마가 뭔가 찌개를 끓여놔도 라면을 따로 끓여 먹는 그런 불효녀 속성이었어요. 저는 진짜 뭔가 미원 이런 거 들어간 거 좋아하고 자극적이고 맵고 달고 짠 거 이런 거 위주로 되게 먹었었어요. 그래서 어릴 때는 제가 저한테 할당된 집밥을 먹고 먹어야지 엄마가 밖에 나갈 수 있도록 허락한 적도 있어요. 근데 이제 혼자 살면서 자취하다 보니까 사실 지금도 막 집밥을 먹고 싶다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워낙 초딩 입맛이라 지금도 빵하고 막 치킨하고 피자나 햄버거 그런 게 더 맛있어요. 그래서 엄마가 국도 얼려서 지금 보내주셨는데 냉동실에 가득 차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말하면 저희 엄마가 요리를 못해서 제가 밥맛이 없어서 안 먹는 것 같지만 진짜 저희 엄마는 음식 솜씨가 되게 좋으세요. 그래서 근처 같은 동네 사는 친구가 초등학교 때 매일 아침 <clears throat> 일찍 저희 집 찾아와서 같이 아침 먹고 간 적도 있어요. 저희 엄마 밥 맛있다고. 근데 그 친구는 되게 막 밥을 야무지게 잘 먹고 학교를 가는데 저는 그때도 밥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친구는 이제 그 초등학생 때 보기 좋게 통통하게 살이 오르는데 전 그때도 삐쩍 꼬라가지고 그때는 진짜 지금도 저체중인데 그때는 진짜 말랐었어요. 그때는 진짜 말라서 엄마가 조금 그게 속이 상하셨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근데 지금도 밥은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최근에 계속 빵 먹고 치킨 먹고 피자 먹고 이랬거든요. 식습관이. 제대로 된 한정식을 안 먹은 지 좀 됐어요. 근데 그렇게 살다 보니까 이게 막 밥이 먹고 싶다 이런 건 아닌데 속이 조금 따가워진 게 느껴져요. 근데 오늘 그 가족들이랑 외식하기 전에 엄마가 아침에 김밥을 싸셨는데 와, 오랜만에 그래도 집밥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오늘 사실 이거 앙버터를 오늘 빵집에서 살까 말까 되게 고민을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거를 안 사고 집에 그냥 가버리면 후회할 것 같아서 샀는데 제가 선택을 <laughs> 잘못한 것 같아요. 빵이 이게 바게트라 쳐도 난 너무 수분기가 없어요, 빵에. 근데 팥하고 버터는 진짜 맛있어요. 차라리 이게 더 맛있는데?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결결이 뜯어지는 그 맛이 있어요. 요즘 빵이 왜 이렇게 비싸죠? 저 유치원 땐가 초등학교 땐가 동네 빵집에 빵을 사러 가는 하나에 500원? 이렇게 했거든요. 그 소시지 피자빵 같은 것도 다 500원이고 그랬는데 그 어느 순간부터 특정 음식들이 되게 비싸졌어요. 근데 그 동네 빵집이 언제 사라졌냐면 파리바게뜨가 생긴다는 소식을 듣고 동네 빵집들이 다 문을 닫았었어요. 그 이후로는 빵 가격이 오른 것 같은데? 예전에 떡볶이도 되게 막 그렇게 비싼 느낌 아니었거든요. 이만한 슬러시 컵에다가 엄청 큰 슬러시 통에 떡볶이 든 게 한 500원 이랬었는데 언제부터 떡볶이가. 아, 집에서 안경 끼다가 오랜만에 렌즈 끼니까 또 눈가리가 뻑뻑한디. 아, 우유 더 마시고 싶은데 우유 다 마셨어요 지금. 아, 빵에는 우유인데 진짜. 저희 집 가족들은 우유를 되게 좋아해서 우유를 살 때 4통을 사서 각자 이름을 써놔요. 매직으로. 누구누구 우유 이렇게. 그만큼 저희 집은 우유를 진짜 좋아해요. 근데 요즘 우유 때문에 남동생하고 엄마가 살찌는 것 같다 그래서 요즘은 그렇게 우유를 잘 안 사더라고요. 이게 우유가 있어야지 이게 단맛이 중화되면서 빵이 계속 들어가지는데 이건 우유가 없으니까 이거 지금 딸기잼 범벅이거든요. 지금 입안이 달달달달달달 이런 느낌이에요. 이거 제가 화장했을 때 이쪽 눈이 약간 어색하다고 느낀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눈이 비대칭이거든요. 그래서 이쪽 눈은 아웃라인이고 이쪽 눈은 인라인인데 저는 이쪽 눈이 마음에 더 들어서 이쪽 눈을 쌍꺼풀 테이프를 붙이거나 쌍꺼풀 액을 이용해서 되도록이면 이쪽 눈 모양하고 비슷해지려고 맞춰요. 그래서 그 화장을 딱 제대로 하고 나면 이렇게 눈을 이렇게 아래로 깔았을 때랑 이렇게 누워서 볼 때랑 그 눈을 감았을 때 보시면 약간 이쪽 눈이 좀 많이 어색해요. 아, 우유가 없으니까 지금 일단 이거는 다 먹을 것 같은데 앙버터 같은 경우에는 오늘 좀 선택 미스인 것 같기도 하고 더 이상 들어가지 않는 것 같아요. 지금 단 걸 먹으니까 짠 게 땡겨요. 라면 이런 거 지금 부엌에 틈새라면 남아있나? 진짜 밀가루 중독인 것 같아요. 와, 빵 먹고 어떻게 라면 먹을 생각. 일단 빵은 여기까지 먹고 마지막은 포카리 스웨트로 입가심을 한 다음에 뭐 라면을 먹든지 말든지 해야. 먹다 남은 빵은 내일이라도 먹을 수 있게 다시 넣어놓고, 이 물티슈도 던킨에서 빵 살 때 받은 건데 진짜 빵 맨날 먹는 것 같아요. 미쳤나봐요. 어제도 먹고 그저께도 먹고. 그래서 저는 빵집들 가면은 그 포인트가 항상 쌓여있어요. 오늘도 빵 2개 살 때 포인트 3,000점 쌓인 거 썼어요. 진짜 빵값 너무 비싼데. 빵값이 비싸지 않았더라면 오늘 빵 한 4개 정도 샀을 것 같아요. 빵이 어떻게 어떻게 빵 하나에 막 4,000원씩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지금 생각해보니까 빵 두 개 사는 가격이 거의 국밥 가격이랑 비슷하네요. 아, 그냥 국밥 먹을 걸 그랬나? 근데 요즘 국밥도 되게 가격이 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다 오를 수가 있지? 제가 예전에 자주 갔던 국밥집이 있는데 한 1,000원? 2,000원? 인상한 것 같더라고요. 이젠 국밥도 서민 음식이 아닌 건가요? <laughs> 허허, 진짜 큰일입니다. 와, 포카리 진짜 오랜만에 마신다. 지금 포카리 집에 이렇게 캔으로 된 거 5개 넘게 있어요. 포카리는 언제 제일 많이 마셨냐면 그 성형? 이제 윤곽하고 나서 진짜 밥 대신에 포카리를 마셨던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그때 사놨던 게 지금까지 있는 거니까 되게 오래 안 마셨네요. 유통기한은 어떻게 되지? 아, 그래도 포카리가 유통기한은 길다. 근데 실외 마스크 해제라고 해서 사람들이 되게 마스크를 그래도 좀 많이 벗고 다니실 줄 알았는데 약간 다들 눈치 보시는 것 같아요. 지금도 해제된 지 조금 며칠 지났는데 다른 밖에 나가면은 마스크 낀 분들이 압도적으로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벗고 나갔다가 다시 써요. <laughs> 그리고 예전에는 이렇게 턱스크를 해야지 턱이 그나마 좀 갸름해 보였는데 지금은 뭐라고 해야 되지? 오히려 턱스크를 하면 얼굴 비율이 더 안 맞는 느낌? 이게 원장님께서 얼굴을 다 고려를 해서 디자인을 하고 깎아주셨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막 이게 만약 마스크를 하면 턱스크를 이렇게 하면은 오히려 비율이 깨져 보여요. 신기하죠? 저 예전에 이렇게 있을 때는 오히려 턱스크를 해야지 되게 V라인처럼 갸름해 보였거든요. 근데 요즘은 턱스크를 하면 오히려 비율이 되게 망가지는 느낌? 얼굴에? 그게 되게 신기했어요. 근데 요즘은 이게 실내가 아직 해제가 안 됐기 때문에 꼈다 벗었다 꼈다 벗었다 해야 돼서 그게 너무 귀찮아서 턱스크를 했는데 또 그런 점이 또 달라졌더라고요, 수술을 하고. 근데 진짜 이게 남자들은 이렇게 T존이 이렇게 중요하고 여자들은 이렇게 U라인이라고 턱 라인이 여자의 그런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런 여성스러움? 그리고 남자들은 이렇게 코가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코 빡 선 거. 눈은 남자 눈은 약간 여자들마다 이게 취향이 갈리는 것 같은데 이게 남자들은 이게 T존이 중요하고 여자들은 이 턱 라인? 이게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요즘 저도 그걸 느끼는 게 되게 인상이 되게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 이게 전체적인 이목구비는 같아서 성형한지 모르는 분들도 많은데 우리 아빠 포함해서 진짜 지금도 턱은 되게 만족스러워요. 이게 얼굴형이 그런 전체적인 인상이나 그런 얼굴의 기본 바탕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기본, 예를 들어서 어떤 여자 캐릭터를 그린다고 쳐요. 근데 얘가 눈도 되게 이쁘고 코도 오똑하고 입도 되게 도톰하고 이쁜데 얼굴에 광대가 툭 튀어나와 있고 사각턱이 되게 심하다고 하면은 이게 뭔가 깨지는 기분? 근데 또 어떤 여자 캐릭터를 그릴 때 얘가 눈도 좀 작고 코도 있는 듯 없는 듯하고 입술도 그냥저냥인데 그 얼굴형이 진짜 막 깐달걀 같고 엄청 갸름하다고 치면 저는 오히려 후자 쪽 캐릭터가 더 약간 전체적인 그런 분위기나 비율을 따져봤을 때 더 뭔가 좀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얼굴형이 약간 그 기본 바탕이 되어주는 것 같아요. 이게 아무리 이게 안에 이목구비가 이쁘다고 해도 이게 광대가 너무 도드라지고 사각턱이 툭 튀어나와 있으면 이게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죽는 느낌? 그게 사람이든 캐릭터든? 그래서 만화 캐릭터도 보면은 진짜 웬만한 이쁜 여자 캐릭터 중에 사각턱 있는 여자 캐릭터는 별로 없죠. 이게 뭔가 얼굴형이 망해버리면 그 안에서 계속 헛발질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저는 성형 전에 약간 그런 걸 많이 느꼈어요. 이게 그 윤곽이 너무 금액적으로 비싸다 보니까 코를 차라리 할까 했는데 그때 윤곽 안 하고 오히려 코를 하고 윤곽을 안 했으면 지금보다 더 인상이 더 강하고 셌을 것 같아요. 오히려 지금 이렇게 코 손 안 대고 윤곽한 게 저는 약간 저 개인적으로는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아, 맞다. 제가 늘 들리는 다이소에서 또 과자를 샀어요. 진짜 단 거밖에 안 먹죠. 저번에 이거 오렌지 맛 먹었었거든요. 근데 저번에 오렌지 맛이 맛있어서 이번에는 같은 제품 딸기 맛으로 샀어요. 당뇨 걸리겠다. 콘서타가 웃긴 게 다른 건 다 별로 먹고 싶지 않은데 단 거는 또 엄청 땡겨요. 근데 오늘은 콘서타를 먹진 않았는데 제가 원래 단 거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콘서타를 먹고 지금 조금 걱정이 생겼어요. 콘서타를 먹고 나면 일단 그나마 먹을 수 있는 건 약간 달콤한 거? 아니면 억지로 먹어야 되고, 그리고 살이 너무 안 이쁘게 빠져요. 가끔 너무 해골같이 빠진다고 느낄 때가 있어요. 어머, 이거 종이가 붙었. 일단 종이 붙은 부분 이빨로 뗐어요. 그래서 그런 게 약간 무의식적으로 걱정이 되다 보니까 오늘같이 콘서타를 안 먹은 날에는 굉장히 폭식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번에도 막 이렇게 음식을 먹고 싶은, 근데 억지로 먹는 게 아니라 그날은 조금이라도 먹고 싶은 음식이 있으면 일단 다 사서 먹어요. 그래서 쉴 새 없이 먹다가 여기 이쪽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날 이제 너무 열심히 먹어서 위가 아팠던 것 같아요. 콘서타 효과는 근데 저도 먹기 전에는 이게 제가 이걸 먹으면 막 천재가 될 것 같고 막 엄청 똑똑해지고 그럴 것 같은데 사실 콘서타를 먹고 나서는 그냥 아, 정상인들은 이렇게 살아가는구나? 그 정도예요. 딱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비염이 있어요. 비염이 있어서 숨을 잘 못 쉬었는데 이제 비염약 같은 거를 먹고 이제 숨 쉬는 게 일반인들이랑 이렇게 비슷해지면은 아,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편하게 숨을 쉬었구나 하는 것처럼 막 드라마틱하게 막 머리가 막 이렇게 샥샥샥샥 움직이는 그런 게 아니라 아, 다른 사람들은 그냥 이 정도의 주의 집중을 <laughs> 가지고 사는구나. 약간 그 정도예요. 그래서 막 너무 콘서타에 대해서 환상을 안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콘서타가 막 효과가 있는 거에 비해서는 그래도 부작용이 좀 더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제일 큰 거는 식욕 부진인 것 같아요. 근데 과체중이신 분이 그 콘서타 먹고 그 2달 만에 12kg를 빼셨대요. 근데 그분은 과체중이셨다가 이제 콘서타 2달 먹고 12kg를 빼셨더라고요. 정확한 기억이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분은 되게 만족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 경우도 있죠. 뭐 콘서타가 막 근데 제가 드라마틱한 효과는 없다 그랬잖아요. 드라마틱한 효과는 없는데 어제 약 먹고 엄청 오랜 시간이 지나서 약발 떨어졌을 때 제가 이제 본가 가서 이어폰을 끼고 계속 집안을 돌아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거를 한 2시간 <laughs> 넘게 한 것 같아요. 그때 느꼈어요. 아, 나 또 시작됐구나. <laughs> 전에는 그게 제 취미인 줄 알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막 그렇게 계속 쉴 새 없이 돌아다닌 게 그게 원인인 것 같아요. 약간 지금도 그래요. 예를 들어서 버스가 버스 정류장에 오기까지 6분이 남았어요. 그러면은 보통 사람들은 버스 정류장에서 서 있거나 앉아서 폰을 보면서 기다리거든요. 저는 근데 그게 너무 안 돼요. 그래서 6분 동안 저기까지 걸었다가 또 다시 왔던 길로 다시 와서 또 걸었다가 이렇게 왕복으로 계속 걸어요. <laughs> 왕복으로 계속 걷고 이제 버스가 진입한다고 이제 전광판에 뜨면은 이제 다시 그쪽으로 가는 거죠. 진짜 너무 피곤할 때는 이게 몸이 안 따라줘서 그런 거지 보통은 기다리는 게 싫어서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진짜 정신과 의사 선생님도 제 생기부를 보시고 진짜 그 흠잡을 표현이 아무것도 없다고 하셨거든요. 그게 지금 생각해보면 약간 여자애라서 그런 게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여자애들은 약간 조용하게 오는 경우도 많고 멍 때리는 식으로 온다고 하셨는데 멍은 진짜 제가 한 멍 때림 했었죠, 그때. 망상 진짜 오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히 누가 주위에서 그런 거 검사 받아보라고, 아니다, 아무도 상상을 못했을 거예요. 근데 어릴 때 그런 검사를 받아뒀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근데 이게 그 성인 ADHD 개념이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까지만 해도 막 그렇게 막 이슈되지 않았는데 어느 순간부터 막 확 뜨기 시작하더라고요. 아, 먹으니까 참 온다. 지금 방 청소도 해야 돼요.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할까요? 이것도 맛있는데 딸기 맛도 맛있는데 오렌지 맛이 저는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이고. 지금 영상 찍다가 갑자기 휴대폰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지금 영상이 끊겼는데 지금 어디까지 제가 말한지도 모르겠고 일단 폰 충전도 해야 되고 방 청소도 해야 돼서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찍을게요. 지금 눈가리가 뽑힐 것 같아서 렌즈는 뺐고요. 완전한 이제 쌩얼로 돌아왔네요. 정말이지 쌩얼은 아직도 적응이. 일단 그러면 여기까지 찍고 저는 방 청소를 하겠습니다.